여러분 좋은 밤 되셨습니까? 십이월 이십일 토요일입니다. 세월은 너무나 빨리 흘러가고 있고요. 바로 어, 내일 모레면 더 동지가 되겠습니다. 아, 동지는 밤이 가장 길고 그죠? 낮이 짧은 그런 날이 돼서 동지가 지나면 다시 이제 또 낮이 길어지기 시작하죠. 그래서 우리가 동지를 지나면 한 살 더 먹는다 해서 옛날에 새알을 비벼서 그죠? 어, 자기 나이만 먹고 이렇게 했던 기억이 나지 않습니까? 아, 그래서 곧 한 살을 더 먹는 그런 시간들이 이제 이틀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아, 날씨는 상당히 춥고요. 그렇습니다. 아, 그렇지만 또 이렇게 더 고생하시는 분 생각하면 이따위 추위야 뭐 대, 대수겠습니까? 그렇지 않습니까? 지금 보면 재판 받을 놈들이 재판하고 특검 받을 놈들이 특검하고 그렇지 않습니까? 정말 예, 우리가 이 용천이라는 것이 뭐냐면은 이 발바닥이 있지 않습니까? 발바닥 최고 중간에 밑에 여기를 용천, 우리 혈자리를 용천이라고 하는데요. 그죠? 어, 샘솟을 용에, 그죠? 하늘천이 하늘 뛴다 이런 거죠. 샘이 나오는 그자 그 자리에서 정말 중풍이 걸린 사람은 바로 거기를 발바닥을 이렇게 침을 놔버리는 거죠. 근데 그 자리가 발바닥에 침이 가장 아픕니다. 그죠? 그래서 우리가 지랄용천한다 이런 거죠. 발바닥에 침을 놓으면 이 순, 놓는 순간에 그냥 보통 한 일 미터 훌쩍 뜁니다. 그죠? 너무나 아프기 때문에. 아, 그래서 중풍에 쓰러진 사람은 바로 거기다가 혈점에다가 바로 침을 놔버리는 거죠. 근데 일반 이 뭐 한의원이나 이렇게는 그렇게까지 하지를 않습니다. 왜냐하면 너무 아프고 또 놀라고 이러기 때문에. 그러나 쓰러진 사람에게는 그저 비상수단으로 우리가 열세 십선이라 그러죠. 손바닥 앞에 열선을 따준다든가 내지는 발바닥 용천을 이제 이렇게 침을 놓는데요. 그것을 우리가 지랄용천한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자들 하는 꼴이 좀 지랄용천하는 같은, 예, 그런 꼴을 지금 보이고 있습니다. 점점 뭡니까? 아, 저쪽으로 아주 아예 내란을 이제 대놓고 얘기를 하고요. 아, 그렇지 않습니까? 정청래나 이재명이나 내란, 내란, 내란 하고 있지 않습니까? 아, 참 기가 잘 노래 속아 웃을 일입니다. 그죠? 저 동해 바다의 거북이가 웃을 그런 일이죠. 그렇습니다. 우리 포항 쪽에서는 요즘 대방어가 유행합니다. 대방어철이죠. 아, 그죠? 그 아주 살이 두툼하고요. 아, 지방이, 지방질이 상당히 좋은, 아, 겨울 보양식으로도 많이 드시고 이렇게 합니다. 어, 삼성의 프로야구 선수 양준혁 선수도 저 바로 여기 구룡포에서 어, 방어를 키우고 있죠. 그렇지 않습니까? 그 동급 마을이라 해서 어, 저도 가보았습니다. 그 뭐 카페도 하면서 예, 방어도 키우고 밑에 횟집도 하고 또 이렇게 하더라고요. 어, 그래서 지금은 방어철입니다. 그죠?
어, 그 다음에 이제 대게, 그죠? 그 다음에 홍게라 그래요. 빨간 게죠. 홍게. 저 홍게는 저 수심 밑에 산대요. 그래서 홍게, 그죠? 어, 저는 개인적으로 홍게가 더 맛있더라고요. 근데 사실은 홍게는 대게 가격이 한 십분의 일 정도 되거든요. 어, 그, 그 명색이, 그죠? 명칭이 대단히 또 내려온 유래가 여러 가지 또 그만큼 희소성이겠죠. 대게는 그만큼 많이 안 잡히겠죠. 그래서 비싸리라 봅니다. 그런데 어, 너무 동해안 쪽으로 오시면 꼭 대게만 드시지 마시고요. 홍게도 나름처럼 굉장히 맛이 있습니다. 그 살았는 걸 막 잡으면요, 굉장히 맛있거든요. 게는 죽어버리면 짜서 못 먹어요. 바로, 바로 살았는 걸 바로 쪄야 되거든요. 그래야만이 신선도가 맛이 있습니다. 예, 잘 모르는 사람들 가면은 죽은 걸 이렇게 약간 자기들 재고처리를 위해서 이렇게 섞어줘 주거든요. 그걸 잘 살펴야 됩니다. 끝까지 솥에 넣는까지 확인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쪽으로 손님들이 많이 떨어졌대요. 사기를 치는 거죠. 그 이렇게 약간 이제 죽어가는 거, 약간 금방 죽었는 거 이런 걸 섞어서 쪄버리면 잘 모르거든요. 그러나 짭니다. 그죠? 게는 숨 떨어지는 순간에 짜요. 또 죽어가는 것도 짜요. 싱싱할수록 짜지 않습니다. 짜지 않고 굉장히 맛있고, 그 다음에 포항 쪽은 과메기가 지금 굉장히 유행을 하는데요. 과메기 값이 장난이 아닙니다. 지금 옛날보다 많이 올랐어요. 아, 그렇죠. 아, 그렇습니다. 그렇게 나는 그렇게 비쌀 이유가 없는데 이렇게 생각이 되는데요. 아, 꽁치가 옛날처럼 많이 안 나서 비싸지 않을까. 또 인건비라든가 또 원료, 그죠? 원료라든가 이런 것들이 어, 기름이 많이 올라서 그렇게 비싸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되지만 굉장히 값은 어, 대단히 좀 비쌉니다. 그죠? 어, 어, 해마다 많이 이렇게 오르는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동해안에는 이쪽으로 오시면 그 다음에 이제 뭐 포항 쪽에는 물회가 유명하고요. 아, 그렇습니다. 물회, 그 다음에 과메기, 대게, 홍게, 그죠? 오슴 방어, 뭐 이런 것들이 한철입니다. 어, 그래서 이 포항 쪽으로 오시면 연락을 주시죠. 예, 또 안내도 해드리고, 해드리고 어, 사드릴 수도 <laughs> 있습니다. 그죠? 그렇습니다. 아, 그렇습니다. 저 전화번호는 항상 이 하단에, 예, 모든 영상 밑에 저 전화번호가 있습니다. 아, 소처 영상이든 긴 영상이든 영상마다 밑에, 아, 그러나 이렇게 뭐 계좌번호를 띄우거나 전화번호를 띄우거나 이렇게는 하지 않습니다. 아, 저는 노골적이고 뭔가 원하고 이런 것을 별로 어, 싫어하기 때문에 사람은 한번 기대기 시작하면 늘 그 거지 근성이 생기는 거죠. 국민도 그렇습니다. 십오만 원 주고 이십만 원 주면요, 우선은 좋은데요, 원화 가치는 떨어지고 또 받은 사람은 아, 또 언제 안 줄까 하는 거지 근성이 생기는 거죠. 그래서, 그래서 사람은 늘 남에게 뭔가를 자꾸 요구하고 한번 또 이렇게 뭐 바라, 바라는 마음이 생기면 그것이 점점 커지거든요. 처음에 이만큼 그죠. 나중에는 바라는 마음이 이만큼 커지는 거죠. 그래서 요즘 철학관에 오면 이제 동지 때 가면 손님이 많이 오잖아요. 저는 절대 자식들인데 미리 재산을 물려주지 마라. 아무리 귀하고 예뻐도 나중에 내 죽고 난 뒤에 가져가든 말든 정말 조금은 줄 수 있는데요. 뭐 시집장가 가서 집 살 때 조금은 보태줄 수 있지만 내가 너무 그죠?
자, 내 자식이라 기타에서 다 줘버리면요, 그때부터는 찬밥 신세가 됩니다. 그죠? 내가 받은 내 자식의 마음하고 내 며느리 마음이 또 틀리고요, 내 딸 마음하고 사위 마음이 틀리는 거죠. 어, 엄마, 엄마, 내 엄마라서 다 주고 싶지만, 예, 받을 때 마음하고 다시 줄 때 마음은 또 틀리는 겁니다. 받을 때는 그 순간에 정말 효도, 효도하고, 그죠? 아, 우리 엄마 소중할 거, 우리 아버지 소중할 것 같지만 돌아서면요, 또 그죠? 바라는 마음이 또 생기고 한 번 주면 두 번 주기를 바라는 거죠. 어, 그리고 또 자식들끼리 비교를 해요. 아, 다른 자식을 이만큼 주는데 우리 엄마 아버지 이만큼밖에 안 준다, 이렇게 비교를 하거든요. 그래서 내, 내 가지고 있는 행편만큼 없으면 못 주는 거고요. 나 준 것만 해도 이 세상에 얼마나 도움을 준 겁니까? 예. 그러나 또 많이 가지고 있다면은 내가 정말 작은 도움 외에는 큰 도움이 오히려 그 자식을 망칠 수도 있고요. 그 자식의 정신 상태를 또 망칠 수도 있습니다. 아, 우리 엄마 아버지가 또 어려우면 또 도와주겠지, 뭐 이런 마음이, 기대는 마음이 생기는 거죠. 며느리도 마찬가지예요. 한 번 주면 두 번 주기를 바래요. 그렇지 않습니까? 아, 사위도 마찬가지고요. 요즘 사위들은 다 처가집 재산도 바라거든요. 예, 몇 분에 몇이 온다고요. 요즘 젊은 사람 그런 거 다 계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미리 절대 줄 필요는 없다. 우리가 휘, 휘, 허리, 허리가 휘어지게 벌어서 모았지만은 까먹는 거는 일순간이 되거든요. 아, 그러면 인생은 그만큼 경험이 없고, 예, 그죠? 부모 재산을 이제 받아서 또 부모 어, 조상들 그 논밭든지 팔아서 잘 되는 놈이 거의 없어요. 대부분 자기가 노력해서 자기 자식 재산을 일구어야만이 그 재산이 소중하고 그 돈이 또 소중하는 거죠. 자식도 내 자식도 소중, 남의 자식이 소중한 법이죠. 그렇지 않습니까? 돈도 마찬가지입니다. 내 돈이 소중하면 남의 돈도 소중하거든요. 아, 그래서 뭐 이렇게 바라고 이렇게 저는 하, 하진 않지만 대다수 사람들이 많이 그렇게 요구를 하고 뭘 팔아달라, 뭐 사달라, 그죠? 뭐 이렇게 또, 그죠? 대고 대놓고 뭐 후원을 해달라, 뭐 저거 저쩌고, 그죠? 맨날 뭐 보면은 맨날 뭐 해달라 해달라. 근데 그것이 바로 거지가 되는 거다고 저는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자, 오늘은 그 동지가 되니까 이제 먹을 거를 좀 얘기를 드렸습니다. 오늘 개, 개일입니다. 토요일이고, 그죠? 오늘 검은 돼지가 나타나는 그런 날이 되네요. 쥐띠는 동료가 생기고 옛날 친구가 찾아오고 옛날 애인이 찾아오겠습니다. 아, 소띠도 귀한 손님이 찾아오겠네요. 형제수가 있고요. 그죠? 매매가 잘 되겠습니다. 그죠? 오늘 금주는 건강운, 연애운이 다 좋은 하루가 되겠고요. 아, 자영업이 잘 돼서, 그죠? 그 요즘 금전이 좀 두둑해지겠습니다. 특히 저 동대문에 아, 옷가게 하시는 분, 그죠? 요즘 중국 사람들 때문에 조금 활기가 있다고 합니다. 그죠? 아, 그리고 저 양양에 계시는 분 또 몸이 아프시니까 좀 건강을 회복하시고요. 저 엘에이 계시는 분도 딸내미가 좀 잘 됐으면 하는 마음 간절합니다. 그죠? 또 이 영상 보시는 모든 분, 의정부에 계시는 분 자식이 몸도 나아야 되고요. 또 그렇지 않습니까? 본인도 몸이 편해지셔야 되고요. 파주에 계시는 분, 거창에 계시는 분, 또 저쪽 그죠? 또 남쪽으로 가면 부산에 계시는 분, 예, 그래서 통영에 계시는 분, 또 마산에 김해에 계시는 분, 모두가 그죠? 이 동지를 어, 어, 기해서 다들 잘 되고 소원이 이루어졌으면 하나만 간절합니다. 늘 그렇게 또 기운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호랑이띠 오늘 만사 형통입니다. 기인이 나는 모든 일이 원활한 하루가 되겠고요. 토끼띠도 좋은 하루가 되겠습니다. 멋진 하루가 되겠네요. 귀인이 나타나게 횡재수가 있겠습니다. 자, 용띠는 원진살이죠. 그죠? 돼지하고 용이 만나면 서로 니 코나 내 코나 닮았다 해서 꼴보기 싫어한단 말이죠. 오늘 입조심, 구설수 주의하고 사고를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자, 비행기는 차박인 해외여행, 크루즈 여행, 기차 여행, 겨울 등산 가시는 분들이 많이 있겠습니다. 가셔도 무방하리라 봅니다. 자, 말띠도 오늘 횡재수가 있네요. 금전이 두둑합니다. 특히 남자들이 좋은 여인이 생기는 그런 날이 되겠습니다. 그죠? 사랑에 푹 빠지는 한 해가 되겠네요. 자, 양띠도 좋습니다. 모든 일이 원활하게 풀리는 그런 날이 되겠습니다. 만사형통입니다. 그죠? 자, 원숭이 띠는 그죠? 어, 문서운이 있네요. 그죠? 오늘 나갔던 님이 들어오고 나갔던 돈이 들어오는 그런 운이 되겠습니다. 닭띠도 마찬가지입니다. 문서운이 있습니다. 그죠? 소원이 이루어지겠습니다. 자, 개띠도 오늘 명예운입니다. 특히 여인들이 좋은 남자친구가 생기고 사랑하는 사람이 생기겠습니다. 또 취업 승진, 매매가 잘 되겠습니다. 자, 데이트는 다가오는 사람 주의하시고요. 그죠? 늘 요즘 주식, 펀드, 코인 해서 욕보는 사람이 많습니다. 그죠? 늘 남 따라 넘어서 가서는 안 되고 빚내서 절대 하시면 안 되고요. 또한 뭡니까? 내 힘이 안 맞게 또 선물을 땡긴다든가, 그죠? 신용을 쓴다든가, 그죠? 이런 또, 저, 저, 뭐 힘이 안 되는 그런 것도 쓰다 보면은, 그죠? 결국은 큰 코 다칠 수가 있습니다. 특히 나이가 먹으면 육십이 넘으면 항상 귀를 막고, 그렇지 않습니까? 아, 유혹을 조심을 해야 됩니다. 사람이 어려울수록 귀가 또 얇아지거든요. 또 아플수록 귀가 얇아지고요. 그렇죠? 그 유혹이 약해집니다. 늘 그래서 주변 관리를 잘 해야 되고, 겨울에 춥지만 늘 운동을 그 많이 하시고요. 어, 몸을 가만히 어, 두시지 마 손이나 발이나 귀는 늘 비워있고 땡, 당겨주고, 그죠? 문질러주고 이렇게 하면서 스트레칭을 많이 할수록, 또 철봉만 보시면 늘 매달리십시오. 오십 개 아프시는 분 뒷골 당기고 어깨 아프신 분은 자기 몸무게만 좀 쭉 매달리면은 언젠간 오십 개니 많이 좋아집니다. 자, 오늘 또 겨울입니다. 그죠? 오 분 주말이 지나면 바로 동지가 되겠습니다. 즐거운 어, 토요일 되시고 건강한 토요일 되시기 바랍니다. 팔봉쌤입니다.